등산로 입구에 있는 막걸리집.
시원한 막걸리 한 병에 파전 하나 주게.
네, 금방 갖다 드릴게요.
잠시 후 주문한 파전과 막걸리가 나왔다. 김할아버지는 한 잔을 천천히 들이켰다.
아휴, 맛이 살아있네.
그렇게 한 병을 비우고 계산을 하려는데
이런, 지갑이랑 핸드폰을 죄다 집에 두고 왔구먼.
여자 알바생이 다가왔다.
손님, 결제 도와드릴까요?
그게 말이지, 계좌번호를 알려주면 집에 가서 바로 부치겠네.
여자 알바는 김할아버지의 얼굴을 한번 보고는 잠시 고민하더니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오늘은 제가 계산할게요.
아니, 그럴 순 없지.
진짜 괜찮아요. 다음에 또 오시면 되잖아요.
김할아버지는 그 말에 멈칫했다.
이름이 뭔가? 다음엔 꼭 갚으러 올 테니.
수민이에요.
그래, 수민양. 그 마음 꼭 기억하겠네.
이틀 뒤 김할아버지가 비서와 함께 막걸리집을 다시 찾았다.
수민양 안 보이네.
아, 수민이요? 오늘은 안 나왔어요.
그래요. 그럼 어떡하지? 오늘 수민양 만나러 왔는데.
김할아버지가 난감한 표정을 짓자 알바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아버지가 알코올 의존증이세요. 예전엔 새어머니도 계셨는데 술 때문에 떠나셨어요.
김할아버지 표정이 굳었다.
그래서 지금은 둘이 사는 건가?
네, 아버지가 얼마 전에 다리까지 다치셔서 휠체어에 의지하신대요. 수민이가 간호하느라 학교도 포기했어요.
비서가 김할아버지를 봤다.
주소 알아봐 주게.
그날 저녁 허름한 빌라 앞 비서가 문을 두드렸다. 문이 열리고 수민이가 놀란 얼굴로 섰다.
어르신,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막걸리 값 갚으러 왔네.
그건 됐어요. 정말 괜찮아요.
괜찮긴 그날 수민양이 보여준 친절이 나한텐 큰 값이지.
김할아버지는 봉투를 내밀었다.
알바생한테 자네 사정 이야기를 들었네. 이건 그날 막걸리 값이고 아버지 병원비도 같이 넣었네. 그날 참 고마웠네.
네? 정말 괜찮아요. 이렇게 큰 돈을.
괜찮네, 받아두게. 그날 수민양 덕분에 하루가 참 따뜻했네.
거실 안 휠체어에 앉아있는 아버지가 고개를 들었다.
그제 막걸리 집에서 도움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버님, 따님이 참 훌륭하십니다.
한 달 뒤 회장실.
회장님, 수민 씨 아버지 수술 잘 끝났습니다. 재활과 알코올 치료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그래, 수민양은
비서실 근무 제안 드렸는데 눈물 흘리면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다음 주부터 출근합니다.
그날 그 한 잔이 이런 인연이 될 줄은 몰랐지.
며칠 뒤 회장실 문 앞 단정한 정장 차림의 수민이 인사하며 들어왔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도 이어집니다.